안녕하세요. 대출학교의 남상수입니다. 오늘은 어, 저번 시간에서 이어서 담보대출 받는 방법, 대출, 담보대출 받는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번 시간에는 신용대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담보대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희가 보통 담보대출을 받으려면 엘티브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요. 엘티브이는 주택담보인정비율, 그래서 대출 금액을 담보가치로 나눈 것. 예를 들면 어, 엘티브이가 칠십이다. 그러면 십억짜리의 주택에 칠억까지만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엘티브이가 만약에 오십이다. 그러면 십억짜리 주택에 오억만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후에 설명드릴 때는 엘티브이 몇, 엘티브이 몇 이렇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거는 담보를 받을 수 있는 담보대출 인정비율, 주택담보 인정비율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어, 직장이나 아니면 사회생활 하면, 사회생활 하거나 아니면 자영업 운영하실 때 제일 먼저 신용대출 많이 받으시잖아요. 신용대출 받고 그 다음에 주택을 매수할 때 혹은 큰 금액이 필요할 때 담보대출을 많이 받는데요. 담보대출은 주로 그 주택담보대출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택담보대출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개인이랑 사업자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개인, 그러니까 개인이랑 사업자가 있고 사업자 중에서도 뭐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가 있겠죠. 그리고 어, 대출을 받을 때 집을 살 때 받을 수 있는 거 한 가지 있겠고, 매매잔금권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소유권은 이미 내 걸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대출을 받는 거, 자기담보권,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나씩 차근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개인이 어, 주택을 매수하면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엘티브이가 칠십부터 사십 퍼센트까지 보시면 돼요. 기존에는 다 칠십으로 동일히 했는데 지금은 투기지역 및 투기과열지역, 조정대상지역 이렇게 나눠서 어, 규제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투기지역 및 투기과열지역은 사십 퍼센트까지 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 외 지역은 칠십 퍼센트까지니까 칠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제가 사업자였다 그러면 개인보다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사십은 또 똑같이 사업자들도 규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팔십에서 사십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개인보다는 사업자가 십 퍼센트 정도 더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는 이 퍼센트 중반에서 사-, 개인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중후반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업자는 그거보다 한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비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담보대출을 받을 때 무조건 주거래 은행 가시는 것도 좋겠지만, 어, 은행마다 이번 달에는 어느 은행에 싸고 다음 달에는 어느 은행에 싸고 다음 달에는 어느 은행에 싸고 좀 변동이 좀 있거든요. 일 년 내내 어느 은행이 계속 싸다 그러면 모든 고객들이 거기를 항상 다 집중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래서 은행은 돌아가면서, 어, 이번 달에는 여기가 금리가 저렴하고 다음 달에는 여기가 금리가 저렴하고 그 다음 달에는 여기가 금리가 저렴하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 시기마다, 시기에 따라서 어느 은행이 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금리를 좀 저렴한 데를 이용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대출받는 시점 한, 한 달 전부터 금리를 좀 여러 은행을 비교를 해보셔서, 어, 대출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은 금리 비교하는 사이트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집이 내 걸로 되어 있다, 되어 있을 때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개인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아까 제가 칠십, 상한선이 칠십이라고 그랬잖아요. 칠십까지 이미 다 받았다. 그러면 더 이상 추가로는 대출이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고, 싼 거는요. 근데 칠십 퍼센트가 안 받았다. 그러면 그 남아있는 금액만큼 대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금액 플러스로 받을 수 있는 건 가계자금으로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받을 수 있는 건 피투피 정도, 피투피 대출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투피 대출 같은 경우는 개인 명의는 한 팔십에서 팔십오, 그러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의 금리가 팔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사이, 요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균 금리는 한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왜 팔 퍼센트를 얘기했냐면 서울 집값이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엘티브이가 낮은 거는 싸게도 한 팔 퍼센트 정도 나오, 칠, 팔 퍼센트 정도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팔에서 십삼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개인은 개인의 그 상한선이 칠십, 거기서 플러스로 더 받는다 그러면 피투피 정도 대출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만약에 근데 사업자다 그러면 사업자면 사업자금으로 주택담보대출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어요. 이 요즘 대출 규제가 있는 게 가계자금에 대한 규제거든요. 근데 이 사업자금에 대한 규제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업자금에서도 주택 임대나 매매 사업자에 관련된 규제는 있고 그 외의 사업자들은 규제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사업자를 운영하면서 그 사업자금에 필요한 돈을 대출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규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업자 같은 경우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요, 일 금융권에서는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일 금융권이랑 상호금융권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팔십 선, 상한선이 한 팔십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리는 여기가 가장 좀 싸요. 하지만 취급하는 지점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 과정들이 좀 까다롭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 받는다. 그러면 엘티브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도 가능하거든요. 서울 지역 좋은 물건 같은 경우는 엘티브이 백 퍼센트까지도 가능해요. 그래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도 가능하고, 그 금액을 어떻게 산정하냐면 엘티브이 구십, 구십오에서 선순위 채권 최고액, 엘티브이 구십, 구십오에서 선순위 채권 최고액을 뺀 금액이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금리는 어떻게 정해지냐? 엘티브이 칠십에 가까울수록 금리가 한 오 퍼센트에 가깝고요. 엘티브이 백에 가까울수록 금리가 십 퍼센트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팔십 퍼센트 넘는 대출은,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넘는 대출은 주로 이금융권에서 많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캐피탈이나 저축은행, 여기서 담보대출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사업자들도 물론 피투피 대출을 이용할 수 있지만 굳이 사업자가 있는 경우에는 저축은행이나 이런 곳에서 할 수 있는 곳이 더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피투피를 이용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시 한번 순서를 정리하자면 개인은 매매 잔금 때, 어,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규제에 따라서 좀 다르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것까지는 받을 수는 있지만 그 뒤로는, 어, 가계자금이 다 묶여있기 때문에 피투피 대출이나 이런 걸 받으셔야 되고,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앞에 가계자금을 받아놓고 나서 그 뒤로 사업자금 명목으로 쓴다라는 전제하에 엘티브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능 금액은 엘티브이 구십에서 구십오에서 빼기 채권책을 뺀 금액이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자, 그 신용대출 받을 때는 직장인이 확실히 유리하거든요. 하지만 담보대출 받을 때는 자영업자가 훨씬 더 유리해요. 왜냐하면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사업자금 명목하에 받을 수 있는 대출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는 신용대출 받는 법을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사업자들이 주택담보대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이게 금리나 한도적인 부분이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대략 정도로 한 엘티브이 몇 금리가 어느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한도 금리 같은 경우에는 매번 변할 수 있으니까 참고용으로 한, 아, 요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 다른 새로운 내용으로, 어, 찾아뵙도록 할게요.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상입니다.